네, A형 해석학에 대해서 조금만 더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해석학 다루면서 좀 당황했어가지고 좀 더 생각을 해볼게요. 먼저 일 번, 저는 몇 점을 맞았을까 생각해보면 제가 앞에 제 영상을 보니까 두 개가 틀렸어요. 이제 여기가 영 플러스로 해야 되는데 영으로 한 것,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아니라 x라고 해야 되죠. 왜냐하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저는 뭔가 이거는 봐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하, 이거는 인정될까라는 고민이 있어서 해석학은 디테일이 중요해서 까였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 점일 수도 있지만 이 점일 수도 있다라고 판단하게 됐어요. 무조건 사 점 맞았을 줄 알았는데 어, 다시 보니까 이 점을 맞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래서 다들 해석학 풀 때 조심히 열심히 풀어야 된다고 좀 말하고 싶었어요. 그다음에 두 번째, 이 문제에서 주의할 점. 제가 앞에서 정확히 말을 안 했는데 이 문제에서 뭘 주의해야 되냐면 지금 p가 삼분의 일일 때 x가 영에서 연속임을 보였으면은 p가 삼분의 일에서 영 무한대에서 지금 f가 연속이잖아요. 근데 그거를 똑같이 가지고 p가 마이너스 일일 때 영 무한대에서 연속이다라는 서술을 했으면 틀렸을 거다. 왜냐면 실제로 영에서 연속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문제에서는 이제 이 흐름을 유지하려고 했으면 살짝 잘못된 서술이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와 동시에 오히려 p가 마이너스 일일 때 x가 영에서 연속 판별이 먼저, 즉 여기서 p가 삼분의 일이 아니라 p가 마이너스 일일 때 x가 영에서 연속인지를 판별하고 이유를 쓴 다음에 이 문제를 내는 게 좀 더 자연스럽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근데 이거는 아, 아마도 이게 더 자연스러웠다 생각하지만 그분들도 이렇게 생각을 했겠죠. 어느 누군가는 아마 이런 흐름을 생각했을 수 있지만 조금 더 다양한 걸 물어보고 싶었던가? 아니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어려워지는 건가? 좀 더 쉬워지는 건가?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을 하셨지 않았을까라는 고민을 했습니다. 삼분의 일 마이너스 일, 어떤 특정한 이유가 딱히 좀 더 많은 걸 물어보고 싶었다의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당연히, 당연히 아니죠. 이거일 때 이 문제를 당연히 한 번쯤 생각해보고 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렇게도 한번 풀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유가 있었겠죠. 그래서 다음, 어떻게 해야 이 문제를 풀 수 있을까에 대해서 틀렸을 수도 있지만 제가 그래도 좀 더 말해보면은 뭐 이 문제를 맞고 틀리고 떠나서 해석학을 제가 좀 좋아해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사실 이런 코사인이나 사인 주고 앞에 x에 뭐 p승 있는 건 사실 앞에서도 많이 다뤄줬죠. 막 이런 문제들, 이런 문제들이 옛날 기출에서 나왔었어요. 그래서 기출을 봤으면 이 문제 보고 당황은 안 했을 것 같다. 이거 말고도 문제 더 있죠. 몇 개 더 있는데 다 나오진 않았고, 그리고 또 위에 이 점은 기본적인 문제다 라고 생각합니다. 기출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코사인, 사인은 일에 눌리는 이 상황을 많이 문제에서 풀어봤으니까 아마 위에 이 점은 많이들 풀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틀려서 이런 말 할 자격이 있나 싶지만 그래도 다시 봐도 이 문제는 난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위에 이 점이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아래를 어떻게 풀 수 있을까? 어떻게 수열을 생각할 수 있을까 생각해봤는데 사실 수열은 문제를 풀면서 다양하게 썼어요. 이미 모고 풀면서나 다른 기출 풀면서 수열로 많이 푼 적이 있겠죠. 하지만 저 그거의 시작이 해석학 정동명 교수님의 책에서 볼차노 바이어슈트라스 정리의 이 증명, 여기서 이제 수열을 이렇게 잡고 에이엔, 비엔 이런 수열을 잡고 풀잖아요. 그래서 이런 수열을 나에게 경험해준 증명이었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 증명을 사진 찍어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토대로 이제 제가 모은 많은 모고와 뭐 기출에서 수열로 풀어본 경험을 통해 이 문제에서 수열로 풀어야겠다고 생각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해석학 공부 다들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해석학의 정동명 교수님 책에 있는 모든 증명을 다 할 수 있어야 된다 라고 말은 저도 못하죠. 저도 이거 어떻게 다 기억하겠어요. 하지만 좀 중요하거나 아니면 문제를 풀 때 내가 어, 이 증명 알면은 풀었을 것 같은데, 이 증명과 좀 유사한데, 이 증명의 아이디어를 쓴 것 같은데 하는 문제들이 있으면 특히 더 기억할 만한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걸 좀 체크해서 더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거는 각자 찾아보는 게 더 도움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석학에서 이번에 연속 나왔고 이제 함수는 항상 나오죠. 그래서 이제 안 나온 것들이 좀 있어요. 미분, 뭐 최대 최소, 오목볼록. 근데 이거는 어, 정동명 교수님 해석학에서 딱히 특별하게 다루지 않아서 나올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다음에 테일러 급수 이건 또 나올 만하죠. 충분히 나올 때가 됐죠. 그다음에 수열 등 여러 가지 아직 안 나온 것들이 많다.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하게 공부할 필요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조금 음, 막 해석학은 그런 말이 있어요. 이제 낼 게 없다. 너무 많은 걸 내버려서 낼 게 없다. 그래도 어쨌든 다 꼼꼼히 챙기면서 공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증명 문제가 나왔죠, 이번에. 물론 과거 이 문제 말고도 보이시오, 뭐 수열이 어디에 수렴함을 보이시오라는 것도 사실 증명 문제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직접적으로 증명하시오라고 문제가 나왔잖아요. 이번에 이렇게 증명하시오라고. 근데 증명이란 단어가 들어간 기출을 보니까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일 년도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최근 것만 봤는데. 근데 증명 문제는 이때도 나왔고 이번에도 나오고 해석학 자체가 증명과 너무 연결이 많은 학문이라 생각해서 해석학 문제에서 증명 문제가 더욱 중요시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그런 이유는 이공이이 교육과정에서 저희가 증명이 추가됐잖아요. 근데 이건 그냥 뭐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느낌으로, 그러면 당연히 수학 교사도 증명에 대한 역량이 더욱 중요해졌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물론 이전에도 정당화하기 이렇게처럼 증명을 했겠지만 어쨌든 직접적으로 증명이라는 용어를 쓰기 시작한 지금부터는 교사도 더욱더 증명에 대한 역량이 필요로 되지 않을까, 즉 요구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증명 문제는 앞으로 더욱 중요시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공이이로 지금 바뀌고 있는 지금 이 추세에서요. 그래서 해석학 다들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서 에이형의 십이 번 해석학 분석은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끝!